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급해 보이세요, 시청자님.
네.
네, 어떤 종목 궁금하신가요?
네. 예, 프로스테믹스요.
네, 프로스테믹스요. 네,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예. 예, 팔천오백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요.
네, 팔천오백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
네.
지금 좀 손실을 보고 있으시네요, 시청자님. 네, 언제쯤 매수하셨을까요?
네. 아이고, 한참 됐어요. 이월 달인가? 이월 초에 그런 것 같아요.
이월이요.
네.
올 이월이요?
네.
네, 한참 <laughs> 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시청자님?
한참, 아니야, 한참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는 편이신가 봐요, 시청자님.
어.
네, 빨리 좀 수익을 봐야 하는데 수익이 안 나서 지금 답답하신 거죠?
네. <laughs> 아이, 힘들어 죽겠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 종목 단기간 내에 상승할 수 있을지 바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전문가님.
네, 네.
프로스테믹스 팔천오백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이 종목 좀 단기간 내에 상승 가능할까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고요.
예, 예, 예.
<laughs> 네.
아, 우선적으로 해서 우리 시청자님 일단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프로스테믹스가 나름대로 해서 지금 현재 한창 진행되고 있는 그런 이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 반등 나왔을 때 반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군 중으로 해서 이제 분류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앞서 제가 그 차바이오텍 설명드렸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제약바이오주 내에서는 차바이오텍을 비롯해서 우리 시청자님께서 이제 보유하고 계시는 이제 프로스테믹스, 예, 유의 종목을 비롯해가지고 여전히 이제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차피 지금 시장에 좀 중심적인 역할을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이 이제 제약바이오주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어느 정도는 변동성을 조금 이제 각오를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가격적으로 해서 제시를 해드렸던 부분을 나중에 잘 참고하셔가지고 좀 대응하시면 되겠거든요.
네. 네.
자, 이 부분만 조금 이제 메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차트를 통해서 좀 보여드린다고 하게 되면은 지금 하단선 자체가 여기가 정말 중요한 자리예요. 이 자리가 그 이제 칠천 원 자리입니다. 칠천 원. 칠천 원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칠천구백 원 대비해서 칠천 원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손실 자체가 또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크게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인데 여기까지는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일 차적으로 해서 이제 파동이 나왔다가 지금은 어때요? 네, 재미없게 올라갔죠. 다 이런 흐름이에요. 지금 우리 시장님께서 가지고 있는 종목만 끈 게 아니라 모든 어떤 상당수 대부분 종목 자체가 지금 이제 일월 달 이후로 해가지고 이월 달 정도에서 이렇게 지루한 그런 이제 하락 내지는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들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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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서 나름대로 해서 관리가 되고 들떨어지고 있는 종목은 반등이 나왔을 때 강하게 반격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
여기에서 제로까지 나오게 되면은 급반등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 종목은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얼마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은 어, 일 차적으로 해서 이제 팔천오백 원 정도를 안착을 해야 돼요.
네.
그럼 팔천오백 원 정도를 안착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우리 시장님께서 매입한 단가까지 회복이 되고 여기에서 수익이 나오려고 하면은 중요한 것은 지금 네, 전고점 있는 자리가 구천삼백 원입니다.
네. 네. 네.
기억하십시오. 메모.
네.
구천삼백 원 정도에서는 일단은 크게 욕심내시면 안 돼요.
네.
예, 여기에서 일단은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 어, 구천 원 삼백 원 정도 부근 정도에서는 일단은 반 정도를 축소하시고 거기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져야지만은 예, 여기에 따라서 이제 만 원 정도까지는 슈팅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안 해. 욕심 안 낼래. 네. 음. 네.
그래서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유일하게 그나마 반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좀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혹시라도 우리의 기타 이제 시청자님께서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보유가, 보유 관점 말씀드리겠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적인 전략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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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나중에 또 투자 보감을 통해서 질문 요청하시면 제가 추가적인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전문가님 최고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네.
네, 우리 시청자님 만족할 만한 답변을 얻으신 것 같습니다. 어, 이 종목 제약 바이오주 내에서도 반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계속 보유하시라 말씀하셨습니다. 칠천 원까지 내려가면 손실 나올 수 있으니까 칠천 원 손절가로 말씀해 주셨고요. 반등이 나온다면 일 차적으로 팔천오백 원에 안착해야 한다 말씀하셨고요. 또 구천삼백 원까지 오면 물량을 반 정도 정리하시라 하셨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도 대량 거래량이 붙으면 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